자, 이제 402번으로 한번 가보죠. This is used in product manufacturing. 제품 제조에 사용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밑에 우리 선택지를 먼저 한번 보죠. 1번에 assembly line은 뭐라 그래요? 조립 라인이고 2번에 cottage industry는 뭐예요? cottage 오두막이니까 오두막 산업이 뭐지? 이게 가내 수공업이야. 알겠죠? 가내 수공업이고 그 다음에 security system 뭐야? 보안 체계. 우리 세콤 같은 거 있잖아. 그렇죠? 그런 거. 그 다음에 traffic system은 교통일 거고 fire alarm 뭐예요? 화재 경보가 되겠죠? 자, 다시 올라가서요. 첫 번째 줄에 This is designed by, 자, 이것이 고안 설계되는 것은 determining the sequences of operation, 공정의 순서를 결정하는, 뭔가를 만드는 공정의 순서를. 답은 쉽게 보이죠. 뭔가 제품 제조하고 순서대로. For the manufacturing each product component, 각 제품의 구성 요소. 게다가 as well as the final product, 완성품. 이런 얘기. 그래서 as well as 하면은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여기 너무 경직되면 앞에서 이렇게 뒤에서 쳐 올리게 되잖아. 그게 뭐예요? Product component as well as 게다가 final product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이 세 번째 줄에 manufacturing 요 부분이 틀렸거든요. 왜 틀렸냐면은 동명사 manufacturing 앞에 the가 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동명사 앞에 the가 붙으면 잘 기억하세요. Manufacturing의 목적어가 each product component 이하죠. 그렇죠. 이 목적어를 끌어당길 수 있는 타동성이 상실됩니다. 그래서 manufacturing 다음에 전치사 of를 한번 넣어줘 보세요. 그래서 the manufacturing of each product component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 알겠죠? 아니면 나는 of를 넣기 싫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the를 빼면 되지. the를 빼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정리해야 돼요? 동명사 앞의 the는 전치사와 연동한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되겠죠. 동명사 앞에 the는 전치사와 연동한다. 자, work assignment 작업의 할당과 the number of machines, 그렇죠. 그다음에 기계 숫자 and production rate, 그다음에 생산의 속도 이런 것들이 coordinate 조정 통합되어서 so that all operations performed along this 이것을 따라 수행되는 모든 공정이 work successfully together 성공적으로 함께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All movements of product parts on this 이것 위에 있는 그 product part 제품의 그 부분의 모든 움직임들은 Simplify, 단순화됩니다. With no crossing over. 서로 겹쳐지는 일도 없고요. Backtracking, 거꾸로 가는 일도 없고요. 또는 repetition, 반복되지도 않습니다. This is increasingly being handled. 이것은 점점 더 by 컴퓨터로 제어가 되고요. 조절이 되고 컴퓨터는 which monitor information, 정보를 모니터하고 adjust the flow of parts, 각 부분의 흐름을 자기가 모니터한 것에 상응하여 그에 따라서, 우리 앞에서도 한번 했죠. 그에 따라서 상응하여 영어로 뭐라 그래요? Correspondingly 그러죠? 그랑 같은 말이 뭐예요? Accordingly. 확실하게 여기서 앞에서 배운 거를 우리가 굳히게 하죠. 그래서 404번의 정답이 2번의 correspondingly가 정답이에요. 우리 404번의 1번 consequently 뭐죠? 뜻이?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3번의 approximately는 뭐예요? 이거는 대략. 4번의 simultaneously는 뭐예요? 이거는 동시에. Strikingly 뭐야? 눈에 띄게, 현저하게 이런 말이 되죠. This usually consists of, 이것은 주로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냐면 conveyor belt, 아주 결정적인 단서네요. 자, 컨베이어 벨트는 그냥 컨베이어 벨트죠. 자, 그 위에서 workers perform specific function. 그렇죠. 근로자들이 어떤 특수한 구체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Nowadays automatic machinery. 요즘에는 그 전자동 기계 장치와 industrial robot, 산업 로봇이 taking the place of, 조금 슬픈 얘기네요. Take the place of 무슨 소리예요? 대신한다, 대체한다 해서 human workers on this, 그렇죠? 사람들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죠. 정답이 1번, 1번, 2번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405번에 자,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은 For a year, Danny had trained hard. 1년 동안 데니는 열심히 훈련을 해서 to master the famous Pike Peak Marathon. Marathon, 마라톤이죠. 유명한 이 마라톤 대회를 마스터하고 싶어요. 완주하고 싶습니다. 자, but when running the actual marathon. 근데 참가했어요. 그래서 실제 마라톤을 딱 뛰고 있는데 he was feeling weary and tired. Weary 지치다, tired 피곤, 지치고 피곤하게 됐어요. In a narrow path through the woods. Woods가 이제 뭐예요? 어떤 숲이죠. 뭐 나무가 많은 곳이죠. 글로 이제 통하는 좁다란 그 path 길에서 he got stuck behind the slow, weak runner. 그렇죠. 아주 느릿느릿 가고 되게 약한 그러한 경주자에게 got stuck. got stuck이 뭐죠? 오도 가도 못하게 꼼짝달싹 못하게 되다. 막 길이 막히는 거야. 차가 막히는 것처럼. 그렇죠. 이렇게 막혔어요. 근데 그 주자는 wearing a t-shirt with Bob's number 4 written on the back. 등에 Bob's number 4라고 하는 티셔츠를 딱 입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무슨 상황인지 알겠죠? 그렇죠. 앞에 어떤 사람이 길을 막고 있는데 등에는 밥의 number 4 이렇게 적혀 있다 이 말이죠. 그렇죠.
He felt even more tired, even more tired. 비교급 강조 even이 와서 훨씬 더 피곤해진 것은 because he had to lag behind the fellow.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 앞에 간 그 친구 뒤에 자꾸 처지니까 더 힘든 거야. 왜? 가다가 페이스가 줄면 더 힘들 거 아니야. 이게. 그래서 lag behind가 뒤처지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Lag이라는 게 그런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그 남학생들이 게임 많이 하나요? 게임 하다 보면은 왜 이렇게 막 버벅거리고 이럴 때 뭐 걸렸다 그래? Lag 걸렸다 그러죠? 그 lag이 이 lag이에요. 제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죠. 그렇죠? As he was finally overtaking the runner. 자, 그가 마침내 그 주자를 이제 overtake, 따라잡았어요. 그래서 out of curiosity, 호기심에서 he asked him, 그에게 물어보기를 What's Bob's number four? 그 뭐요? 당신 등에 그 쓴 거 밥의 네 번째라는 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My friend Bob had a dream to run this marathon four times. 내 친구 밥이 이 마라톤 네 번 뛰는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He answered. He ran it three times. 자, 우리 4번만 누구예요, 지금? 친구 밥이죠? 그래서 405번은 4번이에요. 근데 세 번밖에 못 뛰었어요. But the last year. 그러다가 작년에 died. 친구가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래서 I decided to complete his dream for him. 그를 위해서 꿈을 완성시켜주고 싶었어요. 아, 이 보통 얘기가 아니죠. 친구를 위해서 대신 네 번째 마라톤을 뛰어주는 거죠. 그게 바로 Bob's number 4입니다. Suddenly all the exhaustion. Exhaustion은 뭐죠? 피로겠죠, 여기서는. 그렇죠? 모든 피로가 he had been feeling during the race. 마라톤 동안에 느꼈던 모든 피로가 어떻게 될까? 이 글을 잘 훈훈하게 마무리하려면 어떻게 될까? 피로가 사라졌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406번의 정답은 disappear죠. 우리 1번하고 3번은 비슷한 거죠. 그렇죠. 증가하고 쌓이는 거, increase, accumulate 쌓이는 거고요. 4번의 emerge는 뭐야 이거는? 나타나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그냥 읽었는데 되네요. 근데 일부러 여러분도 훈련시키려고 자기 자신감을 기르려고 제가 정답 중에 ABC 정답을 좀 많이 넣었어요. 자기를 믿어라. 그렇죠? 근데 한번 재밌는 통계를 내봤어요. 이 세 개 중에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나온 정답이 뭘까 했더니 1번이 저거더라고. 뭘까? BAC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 BAC가. 그렇죠? 그러나 그런 게 우리가 과연 교사가 할 말이 되겠어요? 아니지? 그렇죠? 자기 주관대로 풀기 바랍니다. 정답이 4번, 2번, 1번 되겠어요.